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강조드릴 종목은요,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 주가 완전히 바닥에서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최근에 우리나라 증시에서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요, 이 플랫폼 기반의 종목들이 시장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리가켐 바이오라든지 비만 치료제 테마에서는 펩트론이라는 종목, 자, 플랫폼 기술력을 가지고 주가가 최근에 굉장히 잘 가고 있거든요. 펩트론 주가 한번 보면, 자, 보시면 굉장히 좋잖아요, 흐름. 시가총액이 7조 원이 넘어섰고, 삼천당제약도 비만 치료제 이슈로 인해서 이 플랫폼 기술력으로, 자, 시가총액 4조 원, 5조 원을 돌파했다가 4조 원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랑 비교해 보면 아직까지 인벤티지랩은 시가총액 격차가 커요. 시가총액 3천억 밖에 안 하니까. 그래서 이 인벤티지랩을 우리가 완전히 바닥에서 주목을 해보자라는 건데, 전문가들이 인벤티지랩을 주목하는 이유는 하나예요. 뭐다? 기술력이 일단 좋고요. 글로벌 시장에서 기술 수출 확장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종목을 주목을 해보자라는 건데, 자, 인벤티지랩의 기술력의 중심은 뭐다? 드러그 플루이드 플랫폼이라는 약물 전달 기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벤티지랩의 요 기술력은 펩타이드 기반 약물을 체내에 지속적이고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말 그대로 장기 지속형 플랫폼이거든요. 그래서 이 기술을 활용해 가지고 인벤티지랩은 그냥 매일마다 주사기로 찔러야 됐는데 1개월마다 한 번씩만 찌르는 1개월 주사형 비만 치료제에 이어서 뭐까지 먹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까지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 있잖아요. 여러분 유명한 위고비, 이거를 경구용으로 바꾼 리벨서스라는 경구용 위고비 이 비만 치료제의 흡수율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거 0.5%였거든요. 네, 보시면 근데 인벤티지랩이 경구제형 개발에서 무려 24.3%의 흡수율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치가 현재까지 보고된 글로벌 최고 수준의 어느 정도 흡수율이거든요. 물론 이게 전임상 단계이긴 하지만 임상에서도 유사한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면 게임 체인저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도전한 경구약 제형 변경에서 원래 주사였으니까 경구용으로 바꿨는데 성공적인 데이터를 얻었다. 이게 이제 노보노디스크의 기존 경구용 약인 리벨서스 비만 치료제보다도 73배나 높은 수치라 업계의 주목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벤티지랩이 이번에 발표한 비만 치료제는 노보노디스크의 리벨서스의 자사 기술을 적용해 독자적으로 이거를 경구용 제형으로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흡수율이 중요해요. 비만 치료제 성분이 우리 몸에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리벨서스라는 노보노디스크 위고비는 흡수율이 0.5%밖에 안 되기 때문에 먹어도 큰 효과가 없을 거다. 하지만 인벤티지랩의 이 드러그 플루이드 플랫폼 약물 전달 기술력이 이 생체 이용률이 24%나 나왔기 때문에 인벤티지랩의 기술력이 입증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인벤티지랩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주목할 포인트가 뭐냐면 세계적인 제약사 베링거 인겔하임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여기와 기술 협력, 기술 이전 협상이 올해 상반기부터 진행 중이거든요. 그래서 유럽 내 추가 플랫폼 기술 수출 기회 발굴 중이다. 그래서 이런 어떤 계약 체결이 성사될 경우에 인벤티지랩의 기술 가치, 기업 가치가 동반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게 그냥 단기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어떤 비만 치료제 약효를, 약물 전달 기간을 늘릴 수 있는 플랫폼 기업으로서 성장의 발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펩트론에 비해서 뭐 기술 이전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흡수율도 리벨서스 대비해서 높은 좋은 결과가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아직까지 저평가 구간에 머물러 있거든요. 근데 리가켐 바이오라든지 펩트론처럼 글로벌 제약사와 계약이 좀 성사가 되고 시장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게 된다면요. 이 펩타이드 기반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플랫폼 쪽에 어떤 대장주로 올라설 수 있는 충분한 성장성을 갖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정리해보면 앞으로 이제 제약 시장의 키워드가 경구용, 복용을 얼마나 편하게 할 수 있느냐, 뭐 주사보다는 먹는 게 중요하잖아요, 경구용이. 그 다음에 제형 전환이라든지 이런 거. 그래서 주사제에서 경구용으로 옮겨가는 흐름에서 이걸 기술적으로 누가 더 잘 실현하느냐, 이 싸움에서 흡수율이 높은 승자가 될 기업이 인벤티지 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베링거 인겔하임과도 기술 수출 모멘텀이 이제 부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인벤티지 랩의 주가 상승 여력, 많이 오른 게 아니라 지금 눌려 있잖아요. 그런 만큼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관점에서 뭐 흡수율 데이터라든지 그 다음에 기술 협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시장의 이슈가 되면서 주가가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에서요. 지금 주가 31,000원대입니다. 1차 목표가 어디까지? 4만원까지 전고점까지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반드시 주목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제가 매일마다 텔레그램 통해서 장 시작하기 전에 하루에 딱 한 종목, one day one pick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오늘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 실적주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장 시작하기 전에 APR을 강조드렸습니다. APR, 요거 실적 잘 나온다. 화장품 기업들. APR 같은 경우에 오늘 고가가 18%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또 수익을 드렸다라는 거예요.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비엠, 그쵸? 에코프로비엠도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면서 요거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장 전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오늘도 올랐는데 어제도 17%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렇게 하루에 한 종목, 여러분들 장 초반에, 장전에 나 오늘 뭐 사야 되지? 자, 어떤 종목 매매하셔야 될지 고민이 되시잖아요. 제가 재료라든지 시장에 돌아가는 흐름을 보고 장전에 엄선해서 하루에 한 종목씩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원픽 텔레그램에서 매일마다 종목들 체크하실 수 있고요. 자, 그 전날 8월 4일에는 우양 드렸습니다. 우양 9%까지 마이너스 1%에서 급등이 나와서 수익을 챙겼고요. 그 다음 8월 1일에는 조선 관련해서 NK라는 종목 8월 1일 요날이죠. 9%에서 21%까지 쉽게 수익을 냈다라는 거. 몇 개 더 볼까요? 자, 7월 말에는 1승이라는 종목, 1승 조선 기자재로 7월 31일 날 2%에서 상한가까지 이렇게 찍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전날에는 EV 첨단 소재도 또 급등이 나왔죠. 매일마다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만 딱 집중하시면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텔레그램 통해서 매일마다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침에 수익을 내고 시작하면 여유가 생기거든요. 자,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들어오셔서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들 위에 제 휴대폰 번호 010-7922-8273번이거든요. 제 번호로 이렇게 문자로요. one pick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주시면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바로 링크를 답장으로 바로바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쉽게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픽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 종목들 체크하신 다음에 뭐 매수하든 안 하든 여러분들 어떤 종목 제가 공유드리는지 잘 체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나는 텔레그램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께 문자로도 이렇게 one pick 종목 문자로도 뭐 1승 같은 거 여러분께 매일마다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장 시작하기 전에.
나는 문자로 매일마다 one pick 종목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뭐라고? 참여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one pick 종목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꼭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정말 엄선해서 간밤에 뉴스랑 체크해서 종목들 하루에 하나씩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잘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